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경남 산청의 둔철산에 올라와 있습니다. 예, 지금 정상인데요. 해발 높이는 팔백십이 미터가 되겠습니다. 어, 그런데 이쪽 밑에로 보면 다시 해발고도를 팔백이십삼 점 사 미터라고 이렇게, 예, 교정을 좀 하고 있네요. 자, 제가 이 둔철산의 유래는 철이, 에, 많이 에, 있다고 그래서 둔철산이라고 불렀습니다만, 이 지역 주민들한테 좀 얘기를 들어보면, 에, 둔철산이 아니고 원래 대성산이라고 합니다. 이 철이 나왔다는 근거는 아직까지 없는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이 둔철산하고 마주보고 있는 산이 바로 지금 보이는 웅석산이 되겠습니다. 웅석산은 제가 여름에 에, 산을 했는데 어, 너무나 영리하고 아름다운 개가 저를 에, 웅석봉 끝까지 안내해 준 그런 기억이 납니다. 생생합니다. 보고 싶은 에, 웅석입니다. 참 영리한 개였습니다. 자, 저쪽 그 뒤쪽이 바로 그 유명한 우리나라에서는 명산, 어머니의 산, 지리산 천왕봉이 지금 보이는데요. 지리산 천왕봉답게 아름다운 지금 흰 구름이 걸려있네요. 지금 여기 바람이 엄청나게 불고요. 지금 현재, 어, 체감 온도는 마이너스 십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자, 저쪽 그 지금 너무 확대해서 보니까 안 보이는데 지금 저쪽에 가운데 보이는 산이 바로 덕유산이 됩니다. 아름다운 덕유산이 되겠고요. 이쪽은 이제 왕산, 필봉산이 되겠죠. 이렇게 한 바퀴 쭉 돌고 있는데요. 산청은 산으로, 즉 팔백에서 천 미터 정도의 그런 산으로 둘러싸인 우리나라에서 가장 산이 많다고 하는, 예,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이쪽으로 지금 산을 좀 보고 있는데요. 저기 보이는 산이 백대명산 바로 황매산이 됩니다. 자, 황매산은 이 억새가, 가을에는 억새가 유명하고요. 이 봄에는 황매가 상당히 유명합니다. 철쭉도 유명하고 진달래도 유명한데요. 자, 우리가 마지막으로 황매산을 이렇게 감상하면서 이 추운 날씨지만 여러분들한테 메시지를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, 예, 추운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